저는 내일 빵 투어를 갈까 하는데요. 빵 투어를 갈 곳은 망원동입니다. 망원동에 제가 예전부터 너무 가고 싶었던 후와후와라는 데가 있는데요. 이것저것 보다 보니까 거기 말고도 맛있는 데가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망원동으로 내일 아침 일찍 가보려고 합니다. 근데 빵값이 진짜 비싸더라고요. 내일 빵값으로 막 5만 원 이상 쓸 것 같은데, 그래서 내일 점심을 굶을까 생각 중이에요. 지금 별 표시를 다 해놨거든요. 지도에 가고 싶은 데를. 아무튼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잘 자요.
달이 이렇게 누워 있고요. 별이 이렇게 누워 있습니다.
바로 버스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제 내렸고요. 바로 빵 사러 갑니다. 야, 먼 길 왔다. 후와후와부터 가는데 제가 알기로는 10시부터 캐치테이블 할 수 있거든요. 지금 한 10시 15분 됐어요. 오늘 다행인 게 빵집이 다 여기저기 붙어 있어요. 근데 지금 거의 다 도착한 것 같거든요. 아, 여기 어글리베이커리. 전 후와후와부터 갈게요. 아, 벌써 줄 섰다. 저는 이제 25번째고요. 아, 이제 다른 데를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우선 떡집에 먼저 가볼게요. 비가 자꾸 왔다 안 왔다 해요. 이쪽으로 돌면은 떡집이 있다. 경기 떡집이. 티떡이다. 티떡을 사보고 이렇게 샀습니다. 여기 보면은 다른 것도 맛있는 게 많아요. 이따 떡이 또 나올 것 같긴 하지만 우선 이티떡이 사고 싶었는데 이티떡 종류별로 다 있었고요. 딱 저 사고 다른 손님도 들어왔거든요. 조금 늦었으면 아마 못 샀을 것 같아요. 오늘은 완전 그냥 밥도 안 먹고 빵만 사가지고 집에 갈 거거든요. 우선 열심히 움직여 볼게요. 지금은 10시 43분이고요. 다음 코스는 밀로밀이랑 고체입니다. 고체는 젤리 가게인데 수제 젤리 가게래요. 제가 예전부터 가고 싶었는데 오늘 드디어 가게 됐고요. 밀로밀은 소금빵이 그렇게 맛있대요. 소금빵 개타러 가보겠습니다. 둘 다 11시 오픈이거든요. 시간이 되게 잘 맞을 것 같아요. 줄 서 있는 데인가 보다. 어머 얘 세상에 여기도 줄 서 있다. 전 저만 있으면 뻘쭘해서 어떡할까 싶었는데 다행히 줄이 서 있습니다. 어휴, 땀이 엄청났네. 여기 완전 캐치테이블의 세상이에요. 고체에 도착했고요. 문 열면 바로 들어가 볼게요. 지금 3분 전이에요. 너무 예쁘다. 알겠습니다. 아니, 저 비쌀 줄 알고 겁먹었는데 생각보다 안 비싸네요. 젤리가 수제라고 해가지고 엄청 소심하게 담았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가격이 괜찮아서 이렇게 샀습니다. 땀이 너무 많이 나요. 이게 뭔 열매야? 신기하네. 아까 캐치 테이블 걸어놓은 소금빵을 사러 갑니다. 시골 살면은 서울에 맛있는 거 먹으려면 이 정도는 해줘야 되는 건가? 귀엽다. 아니, 생각보다 많이 남았더라고요. 그래서 동네 구경이나 하려고요. 오랜만에 연금 복권이랑 로또 사봤습니다. 역시 서울엔 신기한 게 많군요.
빗소리가 좋아.
안녕하세요. 바게트 2개, 소금 2개요.
총 4개 하셨고요.
드디어.
방금 나와서 완전 따끈따끈하고요. 이 상태가 너무 궁금하기 때문에 길빵을 해보겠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그 버터향이 인공적이지 않고 되게 자연스러운 버터향이 나서 훨씬 맛있고요. 진짜 바게트처럼 딱딱하고 질긴 게 아니라 딱 적당히 바삭한 겉에랑 안에는 쫄깃해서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짭짤한 것도 딱 좋습니다. 이거 1분 캐리커처 저는 했었는데 남편은 안 해서 제 것만 있거든요. 남편 것도 한번 해볼게요. 네.
네. 두구두구두구두구 하나, 둘, 셋.
아, 그럼 오늘 끝난 거예요? 아. 샀습니다. 어글리베이커리. 이게 후와후와만 사면은 완성입니다. 아, 집에 가고 싶다. 후와후와가 제일 웨이팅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와, 이게 20 몇 번째였는데 지금 기다린 지 한 40분 되어 갑니다.
있는 보냉백에 담아주셨습니다. 저는 이제 집에 갈게요. 기나긴 여정이 끝났습니다. 지금 내렸고요. 이제 30분만 걸어가면 됩니다.
너무 배고파가지고 우선 씻고 왔고요. 진짜 땀 범벅이었거든요. 어저께 마라연근 새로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마라연근 조림이랑 밥이랑, 아니 차 타기 전에 떡을 또 한 봉지 먹었단 말이에요. 떡은 그냥 맛있는 떡 맛? 그 배강금이 겉에 이렇게 있었고요. 오는데 배가 너무 고픈데 소금빵이랑 떡 먹었더니 매콤한 게 너무 땡겨가지고 이거 그 트럭에서 산 닭이거든요. 이번엔 더 맵게 됐어요. 저번 게 살짝 단맛이 아쉬워가지고 이번에 알룰로스를 좀 더 넣었더니 이거는 소간. 이 마라랑 이런 내장류랑 잘 어울리거든요. 근데 오늘 이렇게 오래 걸릴 줄 몰랐거든요. 원래 이거보다 한 1시간 정도 더 집에 빨리 올 줄 알았는데 장난 아니더만요. 빵집이 인기가 다 너무 많아가지고 원래 그런 데 가면 대표 메뉴 위주로 사오는데 오늘은 제가 먹고 싶은 걸로 그냥 사왔어요. 맛있어 보이는 걸로. 거기 이제 줄 서 있으면 앞뒤에서 나는 이거를 노릴 테니까 너가 이거를 골라야 돼. 막 이렇게 계획을 막 세우는 소리가 들려요. 그러면 자동적으로 아, 저게 인기가 많은 거구나. 아, 지금 냉장고에 다 넣어놨어요. 빵들은. 먹고 이따가 빵 다시 가져올게요. 어우, 이제 살 것 같아요. 빵은 이따가 먹을 거고요. 그거 먹기 전에 짜잔. 아까 먹었던 거는 냄새가 있네. 아까 먹었던 거는 바게트 소금빵이고 얘는 그냥 소금빵이에요.
되게 적당하긴 한데 이거 안에 버터 넣은 거 까먹으신 거 아닐까요? 나왔다. 맛있어. 이거 먹으면 잘 것 같아요. 내일 8.15 런인데. 여기가 제대로네. 오늘 차라리 걸은 건 괜찮은데 제자리에 서 있는 게 힘들잖아요. 오늘 너무 서 있었어요. 혹시 후와후와 여름에 가실 분들은 겉옷이나 모기 기피제를 꼭 뿌리고 가세요. 화분이 살짝 있고 가짜 나무들이 있는데 뭐 때문인지 몰라도 모기가 진짜 많았거든요. 그 앞에서 다들 막 이러고 있어요. 모기 쫓느라고. 몇 곳은 너무 힘들어서 그런지 오전인데 알바생분이 이미 조금 화가 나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근데 그 많은 사람 통제하려면 힘들 것 같긴 했어요. 응. 여긴 엄청 친절했어요. 그러니까 후와후와에서 완두콩 쫀득이 이걸 제가 피드에서 보고 가가지고 완두콩 그게 이제 없어서 혹시 완두콩 그거 있나요? 그러니까 아, 그거 안 나온 지 좀 됐는데요. 내일 그거 확인해두고 오셔야 돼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없다고만 얘기해줘도 되는데 좀 그랬어요. 생각해보면 하루에 이 질문 얼마나 많이 받을까 막 그런 생각도 들고 근데 딱히 기분 좋은 경험은 아니었습니다. 이건 제가 먹고 싶은 거 고른 거예요. 냄새가 막 섞였어요. 상큼해. 이게 제 기억이 나거든요. 얘가 망고 젤리. 음? 맛있다. 과일 향이 되게 좋고요. 되게 탱글한 젤리예요. 얘는 트로피컬. 하루에 하나 정도씩 먹어야 되는데 아껴 먹어야 되는데. 맛있다. 남편이랑 이거 남은 건 이따 같이 먹어볼게요. 얘는 매실 여기까지만 먹어볼게요. 매실 맛있어요. 와, 매실향이 엄청 진하고 맛있어요. 이거 수제 젤리바 요거 추가했거든요. 신기하게 생겼죠? 오, 냄새! 웃으면서 먹어야 돼. 저 이제 이거 버릇 없애려고요. 노력할 거예요. 복숭아 자두 그 향이 나는데요. 되게 향긋해요. 아주 맛있습니다. 아, 배부르다. 이 곰돌이가 제일 궁금하긴 한데 여기까지만 먹어봐야지. 귀여워. 곰돌이 젤리. 이렇게 살짝 이렇게 샌드처럼 생긴 곰돌이 젤리. 리치 맛이다.
맞아요, 리치맛 맞췄어요. 근데 이게 왠지 이게 띄어질 것 같거든요. 할머니 분들도 막 물어보시고 이게 대체 무슨 줄이에요? 이렇게 물어보시고, 아유, 빵이 얼마나 맛있으면 저기 저렇게 사람들이 줄을 서 있을까? 왠지 쑥스럽고 되게 빵을 엄청 좋아하는 사람처럼, 빵을 엄청 좋아하긴 하지만 되게 쑥스럽고 막 그랬어요. 아무튼 저는 이따 빵 먹는 시간까지 우선 쉬어줄게요. 안녕. 좀 그랬어. 팥빵이 있길래 사왔는데 이게 어글리베이커리 거, 그리고 얘가 후와후와 거. 이게 15,000원짜리야 뭐. 이게 이거 먹을 수가 있어? 어떡해지? 와, 근데 진짜 무거워. 무슨 벽돌 같아. 이게 두바이 초코인데요. 이 제일 비쌌습니다. 이거 한 입에 먹을 수는 없을 것 같은데. 짜잔. 이게 얼그레이 빵. 와, 진짜 빵이 다 벽돌이야, 무게가. 이게 구황작물빵. 나중에 캡처를 위해서. 먹고 나머지는 소분해서 넣어놔야지. 근데 이렇게 갔는데 심지어 모든 가게를 가지 못했다는 거.
아, 그래?
인기 있는 가게를 다 간 게 아니야, 이게. 짜잔. 맘모스 뽀또빵. 무슨 빵 뷔페가 됐어요. 엄청나죠?
우와.
단팥빵인데 단팥이 엄청나게 들어있어요. 되게 안 달고 담백한 빵이야. 이거 팥 좋아하면 되게 좋아하겠다. 한번 먹어봐. 근데 이거 빵피가 내가 좋아하는 그거 같아.
그런 빵집 단팥빵에도 많은데
응.
안 달고 팥이 엄청 많네.
그치? 들어볼래? 무게 봐.
우와, 이거 어떻게 먹으라는 거야?
모르겠어. 두바이 이거를 제대로 먹어본 적이 없어서 이거 되게 맛있어 보여서 샀는데 이거 진짜 한 입엔 절대 못 먹고요. 진짜 그거다. 진짜 피스타치오야. 여기는 완전 쪼꼬겠네. 응. 떡 같아. 근데 두 가지 맛을 한 번에 느끼고 싶은데 방법이 없어. 어때?
맛은 있네.
응. 소분하면 일주일도 먹겠는데? 여기는 속재료가 진짜 많다. 콜라라도 마셔야 되나?
차 있잖아.
어느 정도의 크림 양이냐면 식빵 반통 정도는 이 크림으로 바를 수 있을 것 같아요. 짠, 이거는 얼그레이 빵. 얼그레이 냄새.
얘 안 달다. 이 밑에 초코가 딱딱한 초코가 있는데 이것도 식감이 좋고요. 이 초코도 안 달아요. 이건 맛있어. 구황작물 덕후 반으로 잘라볼게요. <gasps> 아, 이거 장난 아니긴 하다. 짜잔. 이거 하얀 건 크림치즈 같은데요?
고구마랑 호박이랑 크림치즈? 밤도 있는 것 같다.
밤도 있는 거. 이게 이 집에서 인기가 많대.
이게?
<laughs> 여보 스타일 아니야?
응.
얘는? 얘는 얼그레이 크림빵.
얼그레이는 보통 맛이 없을 텐데.
달지 않아.
그러니까 향만 좋지.
향은 좋아. 밑에 초코.
응. 얼그레이는 항상 이래.
여보 스타일이 아니야?
응, 향만 좋아.
차라리 소금빵을 더 좋아하실 수도. 근데 난 소분을 준비해야겠다. <laughs> 소분이 시간이 꽤 걸릴 것 같은데? 우리 김치찌개나 먹으러 갈래? 그걸 뛰어넘을 수 있을까? 난 저번에 편의점에서 먹었던 그 황치즈, 그 양만 서운했던 거.
뭐 황치즈 뭐 그거?
그걸 못 뛰어넘을 리 없겠지. 짜잔, 단면. 무거워. 얘도 무거워. 먹어볼까요? 와, 지금 황치즈가 그냥 종류별로 <laughs> 너무 심한 거 아니야? 맛있다. 짭짤한 맛이 주야. 이게 이제는 빵이 아니라 내가 간 데는 다 속재료 같아. 속재료 싸움.
먹고 맞죠. 맛있네.
맛있지?
살짝 느끼하고 짭짤하고 빵 맛은 느껴지지도 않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빵을 모르겠어, 아쉬운 건. 얘 둘 중에 먹어봐요. 이건 소금빵인데. 짜짜짜짜짜.
생각보다 기름지다.
아, 생각보다 기름져?
버터 많아서 그런가?
이거 당분간 빵 안 사도 돼.
응. 이게 다 해서 8만 원이야?
아, 여기에 떡이랑 젤리도 있어.
아, 얘랑 얘가 제일 맛있어.
뭐랑 뭐가 1위야? 이거 두바이랑 황치즈랑.
황치즈랑.
그래도 성공했네. 오여부 맛있는 게 있다니. 나는 뭐랄까, 진짜 빵을 좋아하지만 그냥 빵 투어를 이렇게 다니다 보니 질려버렸달까. 약간 기다리다 질린 것 같아. 이거 자주 다니는 사람 대단하다. 그래도 한번 해보니까 미련이 남지 않아서 참 좋아.
아니.
만약에 이거에 막, 와, 다음에 또 빵 투어를 가고 싶어 이랬으면 그것도 문제였을 듯.
나는 얼그레이가 상위권에 있어. 오늘 탄수를 잘 먹어둬야 내일 그걸 쓰지.
응.
목이 물렸네. 이거 1차 냉동실에 넣고 와야지. <laughs> 이거 빵이랑 같이 어떻게 소분하지?
응.
됐어, 됐어. 아, 밑에가 그거다. 무슨 과자 같은 거네. 그러니까 지금은 이렇게 먹지만 100% 나중에는 훨씬 맛있게 먹을걸요? 지금 입맛이 좀 떨어진 것 같아. 빠빠. 여봉 거의 먹지도 않았네.
엄청 먹었어?
그런 거 알아? 없을 땐 오히려 아, 먹고 싶어 먹고 싶어 하다가 눈에 다 보이면은 나중에 먹어도 되지 이렇게 되는 그 기분이랄까?
<laughs>
이미 사는 걸로 만족감을 다 얻어버렸지. 아, 좋다. 이렇게 두 봉지 나왔어요. <clears throat> 당분간 돈 쓰는 거 자중할게. 아니, 분명히 샀을 때는 생각보다 안 나오겠네 이랬는데 나중에 계산해보고 깜짝 놀랬잖아.
많이 사긴 해.
그러니까 여기저기서 사서 그치? 이것이 수제 젤리. 지금 내가 좀 먹었어. 내가 먹다 남은 거야.
나 엄청 쫀득하네. 탱글하네. 이빨 밀어내네.
<laughs> 어때?
좀 신맛이 있네?
아, 신맛이? 먹어봐봐.
식감은 똑같나?
맛이 달라.
확실히 과일 향이 세네.
세?
확 나네.
맛은 별로야?
맛은 그냥 보통.
<laughs>
향이 엄청 세다.
청포도 먹어볼래?
아니?
<laughs>
내가 젤리를 별로 안 좋아하잖아.
그렇긴 하지. 하필 여보가 별로 안 좋아하는 유자향을 먹었네.
아, 유자야.
응. 이게 실온에 두면 이거보다 말랑해. 냉장고에 넣을수록 이렇게.
아, 걔도 두고두고 먹겠네.
네, 얘도 두고두고. 일단 라면이나 끓여 먹자.
난 배부른데?
그래. 예. 보여? <laughs> 이불 폭신한 건 어떻게 알고 베고 누운 거야? 아이, 찍으니까 또 일어나. 아이, 승질 부린다. 안 찍는다고 승질 부린다. 아, 안 찍을게. <laughs> 내놔. 내놔. 이불 내놔. 코. <laughs> 아야아야. 코꾹.
쓰거든요. 진짜 코딱지만큼씩 쓰는데 이만큼 들어있어서.
콧물 묻었어. 눈에 들어갔어.